그런 사람들이 꼭 있어요. 와, 이, 임마이 와 이래 띨띨하노. 안녕하세요, 훈더맨입니다. 아, 오늘도 이제 일을 마치고 지금 이렇게 퇴근을 했습니다. 아침에는 이러다가 얼어 죽을 것 같았는데 아침에 정말 춥다는 걸 느낄 수 있는 게 아침에 유리창에 서리 같은 게 막 끼어 있어요. 출근하기 전에 이제 그걸 녹이는데 한 오 분 정도 십 분 정도 시간이 들 때도 있습니다. 요즘 아, 겨울이 계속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또 참 회사에서 일을 하다가 또 느낀 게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네요. 여러분들 만 시간의 법칙이라고 합니까? 일만 시간의 법칙. 어떤 유명하신 분이 뭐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이제 어떤 특정 분야에 만 시간 이상을 이렇게 투자하면은 전문가가 될 수 있다. 충분한 지식을 습득하고 어떤 그 분야에 대해서 전문성을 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어, 저도 그거를 평소에 많이 느낍니다. 보통 이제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여덟 시간도 아니지, 보통 평균 열 시간씩 일합니다. 하루에 열 시간씩 일하면은 삼 년이면은 만 시간이 채워지거든요. 그 하루에 세 시간씩 하면 한 십 년 정도 걸리고 뭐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근데 회사 일을 쭉 하다 보면은 저도 이제 많은 사람을 만나고 가르침도 받았고 제가 가르쳐 주기도 하고 이렇게 많이 했었는데, 한국에서 보면 그런 사람들이 꼭 있어요. 와, 이, 임마이 와 이래 띨띨하노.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되게 멍청한 애들이 있어요. 열 개를 가르쳐줘도 하나를 제대로 모르는 애들이 있어요. 정말 답답한 애들이 있죠. 아, 뭐 평균적으로 봤을 때 열 개를 가르쳐주면 뭐 세네 개는 알거든요. 그거를 평균이라고 봐요, 저희는. 근데 막 스무 개, 삼십 개 가르쳐줘야 하나를 아는 그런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 애들은 만 시간이 아니라 한 십만 시간 해야 되겠죠. 아, 가끔씩 그게 이제 적성에 안 맞아서 그런지 뭐 약간 좀 암기력이나 응용력이 떨어지는지 그런 건 모르겠는데, 왜 그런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 좀 그 멍청한 애들이 있어요. 아무튼 좀 약간 잘 표현이 이상한데 좀 배우는 게 느린 사람들이 있어요. 유난히 좀 뒤떨어지고. 저도 이제 좀 많이 봤는데 가끔씩 볼 수 있어요. 한국에서는 진짜로 보면은 몇 년 배우지 않았는데, 와, 이 사람은 거의 뭐 한 사십 년, 오십 년 배운 것만큼 잘하는데, 그런 사람들을 가끔 봅니다. 일, 천재라 그러죠, 그런 사람들 보고. 그리고 심지어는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내가 가르쳤는데 뭐 일, 이 년 지났는데 벌써 나는 십 년이 넘고 이랬는데 나를 벌써 뛰어넘는다는 느낌을 받는 그런 분들도 있어요. 엄청나게 빨리 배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가르치면서도 와, 이 사람은 똑똑. 저는 그거를 진짜로 일하면서 깨달았어요. 하나를 가르쳐 주는데 열 개를 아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게 실제로. 정말 똑똑한 사람들이 있어요. 다음 거를 미리미리. 그런 사람들은 아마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제가 지금 종사하는 분야 말고도 여러 가지 경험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경우도 있고 그냥 지능이 굉장히 높아서 그런 경우도 있는데 어쨌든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또 한 번씩 보면은 경력이 오래되신 분인데 와, 보면은 너무 잘해가지고 그런 생각이 드는 거 아십니까? 내가 앞으로 백 년을 해도 이 사람만큼 잘할 수 있을까? 그렇게 굉장히 뛰어나신 분들이 있어요. 말도 안 되게 너무 잘해서 이거는 내가 영원히 이 사람을 따라, 그 사람이 지금 상태에서 멈추고 내가 앞으로 계속 한다 해도 와, 이 사람을 내가 따라잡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만큼 잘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분명히. 그런 분들은 제가 항상 배우려고 노력하고 굉장히 많이 따라다니고 그랬었죠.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저희 회사에 이제 일을 하는데, 그런, 저희 회사에는 그렇게 뛰어, 모르겠어요. 한국에서는 솔직히 기술자들이 엄청 많았거든요. 제가 이제 와, 이런 사람 본받아야 되겠다. 물론 좀 띨띨한 애들도 많았지만, 근데 여기는 그 정도로 압도적인 사람은 제가 아직 못 봤어요. 우리 회사가 좀 큰데도 불구하고 저희 회사에는 제가 느낀 사람 딱 한 명 있습니다. 그 사람 빼고는 다 비슷비슷해요. 비슷비슷한 뭐 기술자는 어느 정도 잘하고 일하는데, 그 저희 회사도 똑같습니다. 한국하고. 띨띨한 애들이 있어요. 굉장히 멍청해요. 근데 얘네들은 한국하고 다르게 가르쳐줘도 받아들이질 않아요. 그냥 자기 스타일대로 하는 거죠. 그러니까 완전 뭐 엉망이지. 그냥 틀렸는데 지 맘대로 하는 거예요, 그냥.
구독과 좋아요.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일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렇게 멤버들이 조금씩 달라집니다. 이제 사람이 빠지거나 바쁘거나 이러면은 제가 평소에 일하던 사람 말고 다른 사람하고 이렇게 같이 호흡을 맞춰서 일할 때가 있어요. 근데 몇 달 만에 그 친구를 만났는데 그 친구가 제가 굉장히 띨띨한 애라고, 멍청한 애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얘가 좀 똑똑해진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걔가 게으르고 좀 별로 일도 열심히 안 하고 그런 친구인데 바뀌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야, 너 예전보다 똑똑해졌다. 더 이상 띨띨하지 않은데 이제 멍청이라 못 부르겠는데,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아, 뭐 장난삼아 이렇게 장난 반 농담 반 얘기를 했는데, 예, 저는 뭐 진짜로 얘기한 건데 그 친구는 뭐 어떻게 받아들였는지 모르겠어요. 그걸 보면서 제가 느낀 게, 와, 이게 하루에 열 시간씩 이렇게 하니까 저렇게 노력 안 하고 이제 똑똑하지 않고 남들보다 뒤처지는 애들도 실력이 향상되는구나. 정말 마음을 먹고 시간을 투자하면은 누구나 기술자가 될 수 있겠구나. 그걸 느꼈습니다. 그런 멍청한, 죄송합니다. 계속 얘기해서 그런데 그렇게 좀 다른 사람들보다 뒤처지는 친구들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걸 제가 느꼈어요. 매일 열 시간씩 그렇게 막 죽자 사자 안 해도 됩니다. 어느 정도 남들 하는 만큼 보통만큼만 해도 아, 이게 되는구나. 그 친구는 보통보다 안 하거든요. 근데도 제가 몇 달 만에 보니까 이게 실력이 늘고 생각하, 뭐라 해야 되지? 지능이 없던 생물이 생각을 하게 됐다 해야 되나? 막 그 바뀌었더라고요. 기술자는 정말 투자하는 시간에 비례한다. 이게 맞는 것 같아요. 만시간의 법칙, 그게 뭐 만시간이라고 정해놨는데 꼭 만시간이 아니라도 됩니다. 좀 더 걸리는 사람도 있고 덜 걸리는 사람도 있는데, 제가 말하고 싶은 건 일정 시간을 이렇게 투자를 하면 누구나 어느 정도 단계에 올라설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나이나 자기 적성에 상관없이 뭔가 하고 싶으면은 끊임없이 하면 된다. 아, 이걸 또 저는 호주에서 또 느끼게 됩니다. 예, 아까 그 썸네일에 나와 있는 그 친구, 그 친구 얘기는 아니에요. 그 친구도 띨띨하긴 한데 <laughs> 그 정도는 아니에요. 그 친구는 뭐 적당히 <laughs> 농담이고, 그 친구는 저랑 친해서 이제 사진만 이렇게 찍은 거고, 그 친구는 상당히 열심히 하고 뭐.
구독과 좋아요.
어쨌든 여러분들도 어떤 지금 무슨 일을 하시고 계시면은 매일매일 꾸준하게 이래 몇 년만 투자하면은 예, 충분히 재능하고 상관없어요. 재능이 없어도 저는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느 정도 시간을 투자하면 충분히 잘할 수 있으니까 자기 전공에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열심히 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누구나 어떤 분야에 저는 전문가가 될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호주에 이제 직장을 다니면서 제가 느낀 바를 한번 얘기해 봤고요. 띨띨하다고 해서 멍청하다고 해서 기죽지 말고 열심히 합시다. 그거를 다 극복할 수 있어요. 지금 멍청하고 지금 띨띨하고 이거는 상관없어요. 계속 그 띨띨한 채로 사는 그게 멍청한 거예요. 일 년, 이 년 뒤에 띨띨함을 벗어나면 그건 괜찮아요. 누구나 뭐 처음 할 때는 다 이제 초보 때는 그런 소리 들으면서 하는 거죠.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럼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하고, 예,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 구독과 좋아요.